왜? 어. 형이 도착했대? 아, 그래? 아, 그래, 주문하라 그래. 나, 나 지금 내비 찍었어. 아. 안녕하세요. 인생홍입니다. 오늘은 출발 위치가 다르죠? 오오오오오오. 오늘은 제가 여기 천안 아산에 왔습니다. 오늘 제가 한 일곱, 아, 여덟 시에 출발을 했거든요. 뭐 도착하니까 한 두 시간 정도 걸렸는데 오면서 비를 너무 쫄딱 맞아가지고 아, 진짜 온몸이 다 젖었는데 화성 지나자마자 이제 날이 개이더니 확 날씨가 풀렸습니다. 오늘 오면서도 영상을 찍으려고 했는데 비가 너무 많이 와가지고 영상 자체를 키지를 못했어요. 키지를 못하고 중간에 막 저기 고가 밑에 들어가서 비 좀 피했다가 다시 출발하고 막 그러느라고 영상 자체를 못 켰어요. 그래서 도착해서 이 친구들 만나서 장을 보고 나서 점심 먹으러 지금 이동 중입니다. 오늘의 목적지는 그 제 친구네 어머니가 저 글램핑장을 운영을 하셔가지고 모임 장소로 그 글램핑장을 정했고요. 어, 글램핑장은 글램핑장 자체가 아산에 있습니다. 그래서 아산에서 일단은 장이랑 이런 거 다 보고 점심 먹으러 출발을 했습니다. 이거 뭐 거리가 멀지 않고 이제 거의 다 온 것 같아요. 지금 너무 허기져가지고 점심부터 일단 먹고서는 가서 이제 막 물놀이도 하고 할 것 같아요. 제 나름의 미니 휴가랄까요? 이번 여름에 휴가를 안 갔으니. 이렇게 막 막무가내로 들어옵니다. 제발. 뭐야 이 아저씨.
주차 완료. 예, 이제 밥을 먹고 카페 가서 커피 한 잔. 어우, 오늘 커피를 한 잔도 안 먹었더니 커피를 먹어야 될 것 같아요. 뒤에 있는 차도 우리 일행차인데 같이 스키장에서 페트롤 생활했던 친구들이에요. 다 이십 대 초반 때부터 만났던 친구들이니까 지금 한 십 년 못해도 넘었네요. 지금 아니다. 한 명은 이십 대 스무 살 때 만났던 친구고 나머지 친구들은 한 스물세 살 때 만났나? 아, 뭐, 치면은 한 십이 년 됐네. 십이 년, 십삼 년. 아까 오면서 비 올 때는 진짜 좀 약간 서늘할 정도로 그랬는데 날씨가 어, 근데 해 떴다고 아직은 여름인가 봐요. 오늘이 팔월 삼십일인데 가을이 도대체 언제 오는지 모르겠어요. 아, 아, 일단 빨리 가서 물에 들어가고 싶어요. 너무 더워. 가자마자 숙소에 짐 풀고 옷 갈아입고 물로 들어가야겠어요. 물로 딱 들어간 다음에 맥주 한 잔 딱 먹으면 아주 기가 막히죠. 카페를 어디까지 가는 거야?
아, 아까
너 킥보드랑 따봉하고 다니냐?
어?
아까 킥보드 타던 어떤 게 어, 잼민이가 따봉하던데 너.
어, 나, 나 봤어. 얘. 어, 여기 바로 옆에 있던 애, 그 횡단보도 서 있던 애.
어, 바로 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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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너 너한테 따봉한 거지?
어.
너,
아니, 아까 친구네 집 가, 가는데 횡단보도에 초등학생이었던 것 같은데 그 남자애가 <laughs> 제가 지나가는데 엄지척을 해주더라고요, 따봉을. 그래서 저도 소심하게 따봉 한번 날려주고 왔었습니다. <laughs> 여기를 작년 겨울에 왔었거든요. 엄청 추울 때 오고 오늘은 또 엄청 더울 때 왔네. 겨울에 진짜 덜덜 떨면서 잤었는데 여기서.
안녕하세요.
안녕하세요. 오랜만에 봬요.
어서 오세요.
네.
반갑습니다. 에어컨 좀 틀게.
어, 감사해요.
올 시간이 안 되고 전화.
저는 지금 모임이 끝나고 이제 천안에서 다시 인천으로 복귀 중입니다. 제가 이 모임이 육 개월에 한 번 모이는 모임이거든요. 중간, 거의 여기가 중간 지점이에요. 근데 저기 말씀드렸다시피 친구네 어머니가 여기 캠핑장을 새로 여셔가지고 작년 겨울에 한번 모이고 이번 여름에 모이고, 이게 겨울 스키장 모임이어가지고 꽤 오래됐는데 매년 그래도 얼굴은 반기에 한 번씩은 보자 해서 이렇게 모임을 하고 있었습니다. 고기 굽다가도 가가지고 너무 더워서 수영하고 다시 올라와서 또 고기 먹고 나름 재미가 있었어요. 점심 먹고 커피 한잔 하고 딱 해산했습니다. 근데 이제 남은 키로수가 구십육 킬로미터네요. 구십육 킬로미터. 멀긴 멀다. 모임 중에 저기 똑같은 인천 사는 친구가 있는데 그 친구는 차로 왔으니까 저랑 경로가 다르잖아요. 그래서 그 경로를 봤더니 걔는 어차피 고속도로 타고 가니까 한 시간 반 정도 걸리더라고요. 저는 두 시간 팔 분 찍힙니다 지금. 아, 진짜 나도 고속도로 좀 타고 싶다. 그 와중에 그 같이 모임하는 동생이 있는데 제가 바이크 타고 온 거 보고 흥미가 아주 제대로 생겼나 봐요. 이종 소형 따고 연락한다니까 한번 봐봐야겠어요. 딸지 안 딸지. 지금 뭐 살까 고민한, 고민도 하고 있는 것 같은데 벌써부터 고민을 하고 있습니다. 그래서 제가 말했죠. 이종 소형 빨리 따고 연락해라. 어, 좋다.
The choir singing. I feel your heartbeat. Listen to the choir singing. Ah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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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ah. I'll never stop dancing at the thought of you. I feel your heartbeat. Listen to the choir singing. I feel your heartbeat. Listen to the choir singing. Ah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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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ah. I'll never stop dancing.